저쪽이에요, 저쪽. 아, 날씨 짱 좋아. 날씨가 이제 봄이에요. 일 층 이렇게. 부잣집, 부잣집 딸내미 느낌인데요? 뭐?
메뉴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보시면 되는데 혹시 못 드시는 음식이나 알러지가 있는 식재료가 있으실까요?
새우.
그 다음 뒤에 이제 청포도 알사탕 같은?
우리 약간 소개팅하는 것 같아, 그지?
너랑?
<laughs> 같이 나는 이제 이상한 걸 알잖아. 내가 썸네일 찍어줄게.
먹어보자고. 뭐야? 와, 너무 크게 말했네. 대중같더니. 음. 와, 너무 맛있다.
나 이번에 카메라 샀거든.
어, 봤어.
그래서 오늘 왔어.
그거 들고 가나요, 이제?
근데 문제는
내가 우카이처럼 똑같이 하기로 했거든? 입장하자마자 안녕하세요, 페스티벌 가는 우카이입니다 하고 맨 마지막에 플로하세요.
팔로우하세요.
<laughs> 그래서 내가 하는 대로 그대로 편집해서 오빠 거에 올리기로 했어.
어, 좋아. 여기가 완전 그 콘크리트 정글 아니야? 손 잡았어.
잘 나와? 어둡지 않아?
잘 나와.
주말에 회사 앞까지 온.
핫플에서 일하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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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근데 우리 그냥 막 찍은 게 더 귀여운 것 같아.
이거 진짜 잘, 이거, 이거 진짜 잘 나온 것 같아.
어, 그래, 한번 가자.
어.
없, 필요 없지.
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아니야.
여기 다 맛있거든.
어, 어. 언니 오돌뼈 먹어?
응.
그럼 이거 먹을까?
그래, 오돌뼈 그럼 하나 먹어.
언니 마시는 거 찍어줄게.
아, 목 아파. 괜찮아. 나 밑에서 찍는 거 잘해.
맞아.
난 항상 이래.
영상 보는데.
두부를 한 무를 썰어주는데? 닭볶음탕으로 진짜 유명해가지고.
닭볶음탕 맛있을 것 같아. 다 그거 먹는다. 아, 줄까?
근데 먹기 싫게 생겼는데?
완전 약간 치약 맛이.
잘 먹었습니다. 가자! 그 결혼해야 돼, 말아야 돼. <laughs> 아, 나 요즘 진짜 너무 고민이 진짜 많아서 사실 진짜 우울했어. 완전. 이거 딱 먹고 가자.
그 이유가 존나 많아서 뭔 소리 하는 거야.
아니, 무슨? 어떻게 미는 거야? 맞아, 맞아, 맞아.
럭키 소주 민트.
바틀 만 팔천 원?
원래.
나 그냥 생맥주 일단 한 잔 시원하게 먹겠습니다.
그래, 생맥주 한 잔 먹자. 됐어, 됐어. 진짜 맛있어. 오, 시원해.
야, 이거 한 잔도 아니에요. 이거 잘못 따랐어.
아, 그래? 아유, 겁나 까탈스럽네. 아, 요 정도. 요 정도.
나 엥? Y?
어?
K.
와이케이.
K는 여기서 하나 가져가시고 Y는 밑에서 하나 가져가시고.
네. 아, 야, 야, 내가 더 좋은 것 같아.
아, 이거 사자.
헐, 이거 가져갈까? 아니야, 키도, 키도 가져와야 해.
아, 키도. 아, 이거 그거네. 젤리. 그거 이렇게 랄랄랄라 나오는 거.
어, 맞아. 딸기만 먹어. 아니다, 유니콘 가져, 유니콘.
그래.
일단 짠해.